자, 예비 고일들 마플시너지 행복한 일 등급 문제 풀이 시작할게. 자, 백구십팔 번부터 시작을 하자. <clears throat> 음, 자, 문제를 먼저 딱 읽어보면, 자, 여기 식이 있잖아. 자, 이렇게 분수식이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값을 갖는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눈에 확 들어오는, 들어, 들어오는 문구가 있지. xy 값에 관계없이 항상. 그러면 이거는 xy에 관한 항등식이란 말이잖아. 자, 이거는 항등식을 뜻하는 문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일정한 값을 갖는다 했으니까 이 녀석은 그 값이 상수가 된다는 말이지. 자, 그러면 여기서 뭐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가 항등식이라고 했잖아. 항등식이라고 하면 뭐야? 등식이어야 되지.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식은 등식 아니지. 그러면 상수 임마가 어떤 값을 가진다 했으니까 그 값이 뭔지는 몰라서 k라고 할게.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지 않겠나. X 더하기 삼분의 ax 더하기 by 더하기 육, 이 녀석이 k. 어, 임마는 상수, 뭔지는 모르니까. 됐어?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 식이 뭘 의미한다고? xy 항등식이라고. 그러면 이 항등식이라는 이름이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을 우리한테 주게, 주게 되죠. 자, 식 정리해보자. Ax 더하기 by 더하기 육은 x 더하기 삼을 양변에 곱하면 k 곱하기 x 더하기 삼이잖아. 그럼 이 상태로 정리하죠. 좌변과 우변 계수 비교한다. 자, a는 뭐고? X의 계수는 오른쪽에서 x의 계수 k랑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y의 계수 b는 오른쪽에 y는 없으니까 영이란 뜻이잖아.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상수항 육은 오른쪽에서 상수항 삼케이랑 같아야죠. 됐죠? 그러면 따라서 k라고 하는 거는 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고요. 그러면 k가 이니까 a는 자동으로 이가 되지. 그러면 b는 영이라고 나와 있고, 그래서 a는 이, b는 영 해가지고 되겠지. 그러면 문제에서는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답이 얼마? 이가 되겠다. 그지? 오케이? 어, 이 녀석이 문제의 답이 되겠네. 뭐, 이 정도 이해되죠? <clears throat> 자, 다음 문제 바로 넘어갑니다. 자, 이것도 문제 잘 읽고 시작하자. 자, x 십 승을 x 십 승을 x 마이너스로 나누었을 때 몫은, 자, 몫이 나와 있다. 그 다음에 어, 나머지 이야기는 없네. 하지만 우리 나머지 알지. 자, 그러면 몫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식에 우와 일, 첫 번째 일 차항의 계수, 삼, 삼 차항의 계수, 오 차항의 계수, 칠 차항의 계수, 구 차항의 계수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계수의 합은 뭐랑 상관있지? x가 일일 때 또는 마이너스 일일 때 또 그거 갖고 더하고 빼고 했을 때 그때 뭐가 나오는 것으로 정리가 되잖아. 자, 우리는 여기 있는 몫을 어, 지금은 내가 그냥 큐엑스라고 그냥 칭하고 시작을 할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식을 한번 써보자. 항등식을 쓰고 시작한다. x 십 승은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 자, 나머지도 있겠지. 나머지는 얼마야? 일 차식으로 나누었으니까 일 차식을 영 만드는 숫자를 대입한 거, 즉 이를 대입한 거지. 그 이의 십 승이겠죠. 됐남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홀수차 항의 계수의 합을 구하는 거는, 자, 먼저 x에다 일을 집어넣자. x에 일을 집어넣으면 일은 마이너스 큐엑스에다 일 넣은 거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지. 더하기 이의 십 승. 맞죠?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또 일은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큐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의 십 승 이래 되겠죠? 됐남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값은, 홀수차 항은 어떻게 한 거야? 일을 집어넣은 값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은 값을 빼서 x가 x에다 일 넣고 마이너스 일 넣고 이렇게 한 값을 집어넣어서 부호가 서로 다를 거니까, 아니, 홀수차 하나만 다를 거니까 빼면 이엑스, 이에이원, 이에이쓰리, 이에이오 이렇게 남겠지. 그 이거를 이로 나누면 답이 될 거잖아. 됐어. 그러면 큐일하고 큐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는 게 관건인데 여기 다 나와 있지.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차. 자, 큐일이라고 하는 거는 뭐와 같아? 큐일이라고 하는 거는 넘어가고 넘어가면 이의 십 승에다가 일을 뺀 거랑 같아. 보자, 숫자가 좀 커가지고 뭐 계산을 하긴 해야 되겠지. 여기 천이십사니까 천이십삼이지. 자, 그 다음에 큐 마이너스 일의 값은 얼마냐? 넘어갔다가 넘어가서 정리하면 삼분의 이의 십 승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천이십삼을 삼으로 나누면 삼, 삼은 구, 그 다음에 삼, 사, 십이, 삼, 일은 삼, 삼백사십일이네. 그죠? 자, 그러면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큐일에다가 큐 마이너스 일을 빼고 그거를 이로 나눌 거야. 보자. 천이십삼에다가 삼백사십일을 빼면 얼마니? 일의 자리가 이고 그 다음에 <laughs> 십의 자리가 팔이냐? 팔. 그 다음에 어, 구니까 육이겠죠. 이걸 이로 나눈 거니까 답은 삼백사십일 해가지고 답이 돼야 되겠네. 맞아? 오케이. 자, 정답은 삼백사십일이 답이겠네요.
자, 어때? 이것도 이해돼? 자, 혹시라도 지금 이 녀석의 계수의 총합이 이거다라고 하는 것이 이해 안 되는 학생이 혹시라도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좀 들긴 드는데, 우리가 이거 계수와 관련된 거 정리한 적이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혹시 이해 안 되면 못 찾겠으면 선생님한테 물어봐. 자, 이제 이백 번으로 넘어가자. <coughs> 어디 보자. 이백 번은, 자, 이백 번도 문제 좀 읽어보면, 자, 여기 있는 우와 크죠? 우와 이렇게 한 게 이렇게 전개를 했을 때 이것도 계수의 합, 계수의 합과 상관이 있다. 그자? 자, 생각을 해봐. 자, 요거는 처음부터 있는 게 아니고 팔 항부터 굳이 있잖아. 뭐 이유가 있겠지? 요 식을 다시 한번 봐봐. 식을 잘 보면 봐. 요 안에는 제일 높은 차수가 삼 차니까 육 승을 하면 십팔 승이 된다는 걸 이해가 돼. 자, 근데 제일 낮은 차수가 x죠. 일 차죠. 그러면 육 제곱을 하면 육 차부터 시작하지. 그죠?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어, 제일 낮은 차수가 육 승부터, 이거 왜 이렇게 두껍노? 제일 낮은 차수가 육 승부터 시작을 하지. x의 육 차항부터 이어지겠죠. 육 차항의 계수는 에이 육일 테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제일 높은 차수가 얼마야? 제일 높은 차수가 십팔 차가 되겠다. 그죠? x의 십팔 승까지. 자, 이 말 이해되지? 그래서 이 녀석은 어차피 오 차 항까지의 계수가 전부 다 영일 거니까 그럼 그 앞에 거는 질문 없어도 되지. 이것만 알면 되지. 오케이? 자, 그러면 자, 진행을 해보자. 보자. 또 이건 짝수만 남았으니까 한번 가볼게. 자, 식에다가 x의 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했어. 일 대입하면 얼마냐? 영이죠. 영은 그러면 요 파란색 요 이식 갖고 할게. 지금부터. 자, 이거 갖고 한다. 자, 밑에 거 말고. 자, 이거 갖고 한다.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랑 같겠죠? 뭐가 되니? 에이 육, 에이 칠, 에이 팔 이렇게 해서 댕댕댕 에이 십팔까지. 자, 그 다음에 x에다 이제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보자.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니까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니까 이의 육승이가 이의 육승 맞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니까 이의 육승. 그럼 이의 육승. 그 다음에 이의 육승 얼마가 되노? 저기서 정리가 되면 얼마가 되냐? 임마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a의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이 칠 플러스 에이 팔 마이너스 에이 구 이런 식으로 가겠죠. 됐어. 자, 이제 그러고 나면 짝수차만 남으려면 두 개를 더하면 되지. 자, 더하기를 진행을 하면 이의 육 승은 이 에이 육 더하기 에이 팔 더하기 에이 십 더하기 이런 식으로, 자, 짝수차만 남겠지. 그래가지고 에이 십팔까지. 자, 따라서 자, 일 차 에이 육 더하기 에이 팔 더하기 요렇게 짝수차 항의 개수의 총합은 얼마라고? 이의 오 승이라는 걸 알 수 있겠다. 그죠? 어때? 이해되지? 요까지. 자, 그러면 이제 요거랑, 요거랑 답이 딱 됐으면 좋겠는데 아니네. 에이 팔이 남아, 에이 팔부터 시작이잖아. 그럼 에이 육을 또 따로 구해야 되지. 에이 육이라고 하는 건 얼마야? 여기서 육 차항이니까 제일 끝에 있는 항들은 구하기 편하잖아. 에이 육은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의 x만 여섯 번 냅둬 곱한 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의 육 승이니까 마이너스 이의 육 승이 x 육 차항의 계수가 되겠죠. 되냐? 자, 그러면 따라서 팔 항부터 십 항 거쳐서 짝수차를 쭉 더했다. 이 값은 이의 오 승은 삼십이란 말이야. 마이너스 이의 육 승은 육십사죠. 그거 빼기 육십사니까 마이너스 삼십이 해가지고 답이 돼야 되겠네. 그제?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삼십이가 답이다. 자, 요렇게. 어때? 이해돼? 음. 자, 그러면 일단은 자, 계속 갑니다. <clears throat> 보자. 그 다음에 자, 이백일 번. 자, 이것도 문제 한번 읽어보면 다항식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로 나눌 때의 몫은 큐엑스, 나머지는 삼 하고 친절하게 나와 있네. 큐엑스를 x 플러스 나눌 때 나머지는 칠. 음, 잘 나와 있네. 그러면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머지를 구하세요. 자, 먼저 나와 있는 조건들이 뭘 말하는지 한번 볼까? <clears throat> 자, 봐라. 요 첫 번째 문장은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자, 몫이 나와 있으니까 항등식을 쓰고 하자. 큐엑스 나머지는 삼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큐엑스를, 자, 두 번째 문장은 뭘 말하노? 여기 있는 요 q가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칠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칠이다. 이거 알려주고 있는 거 맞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가 구하려는 조건이 되겠죠. 자, 우리는 우리가 구해야 되는 문제는, 자, 에프엑스라는 똑같은 저 에프엑스라는 식을 x 더하기 일과 x 더하기 이로 나누었을 때, 자, 몫이 있겠죠. 몫은 q 다시라고 하자. 위에 거랑 구분해야 되니까. 자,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나머지가 몇 차? 그렇지. 일 차 ax 더하기 b. 오케이? 그러면 이제 a와 b를 구하기 위해서 숫자 두 개 집어넣어 봐야 되잖아. 자, x에다가 어, 마이너스 일을 먼저 집어넣어 보자. 선택의 여지가 없어. 여기 있는 녀석을 인수를 가지고 집어넣어야 되겠지. 그래야 q-를 몰라도 풀 수 있을 테니까. 그럼 여기는 영이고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지. 이 값이 얼마? f 마이너스 이는 얼마야? 삼이었지. 삼. 자, 그러면 식 하나. 자, 이렇게 식 하나 나왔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제 에프엑스에다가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는 사라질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야, 그지? 자, 요 마이너스 일은 f 마이너스 일 얼마인지는 여기서 구하면 되겠지? 자, 잠깐 여기로 따라와봐. 자, 요 값은 여기서 구하자. 자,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다. 그러면 일 곱하기 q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잖아. 근데 q 마이너스 일은 칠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마는 십이란 걸 알겠지? 십이니까 f 마이너스 일은 십이야. 오케이. 그래서 또 두 번째 식 완성. 됐네. 이제 이거 두 개가 연립방정식 푸는 거잖아요. 그럼 두 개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에이가 삼에이가 는 얼마야 이거? 십삼이가 아 더하면 더하면 어떻게 돼? 쌤이 좀 이상하죠? 자, 빼야죠. 그래야 b가 사라지지. 빼면 마이너스 a는 빼면 마이너스 칠이지. 그래서 a는 칠이 되고요. b는 얼마가 돼? a가 칠이면 마이너스 칠이니까 b는 십칠이 되겠다. 그죠? 오케이? 자, 따라서 알엑스라고 하는 이 나머지는 a가 칠이니까 칠 엑스, 상수항이 십칠이니까 십칠 이래 생긴 놈이야. 오케이? <coughs> 그러면 알일의 값을 구하라고 하는 게 최종적인 질문이네. 자, 알일의 값은 따라 정답은 일 집어넣으면 이십사지? 이십사가 문제의 답이 되겠다. 맞죠? 음, 요렇게가 답이다. 오케이. 자, 또 너 이것도 할만하지? 자, 또 그 다음으로 갑니다. 아, 이거 누가 음, 필기, 아, 근데 화면 정지시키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백이 번으로 넘어간다. <clears throat> 이백이 번은 상당히 자주 나오는 어, 문제다. 그러니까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려우면 또 보고 또 보고 안 되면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하자. 자, 이백이 번. 자, 문제부터 먼저 꼼꼼하게 읽으면, 자, xn승 요 식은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눌 때 나머지가 오알에 이렇게 되기 위한 a와 b를 구하면 돼. 문제는 심플하지. 자, 한번 써보자. 써갖고 막상 풀라고 하면 심플하지가 않아. 무슨 얘기냐면, 자, 먼저 중요한 항등식을 먼저 쓰자. X, 아이고 두꺼워라. 아이고 두꺼워라. 깜짝이야. 자, x의 n승 곱하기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x 마이너스 삼의 제곱 몫은 qx라고 하자. 더하기 삼의 n승 x 빼기 삼이 나머지. 자, 됐냐? 자, 요 항등식은, 요 항등식을 딱 써놓고, 자, 요렇게 생긴 항등식을 써놓고 이 항등식에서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얻어낼 거야. 자, 당장 눈에 확 보이는 거 있지? 뭐가 보여? x에다가, 자, x에다가, 자, 일, 어, 삼을 대입해보자. 자, x에 삼을 대입하면 삼의 n승 곱하기 구 더하기 삼 에이 더하기 b. 삼을 대입하면 여기도 삼 넣고 여기도 삼 넣으면 영이지? 영. 이렇잖아. 여기까지 되지? 자, 자, 그렇게 하면 봐라. 삼의 n승이라고 하는 거는 삼의 일 승, 삼의 이 승, 삼의 삼 승 이런 거 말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절대로 영 될 가능성이 없지. 삼의 n승은 영 될 가능성이 없지. 절대로 영이 안 돼. 따라서 영이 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죠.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구라는 걸 알 수 있게 돼. 자, 됐어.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뭐 식 하나 구했어. a, b 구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제 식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뭐 숫자 하나 더 대입해야 되잖아. 그런데 대입하기가 힘들어. 왜냐하면 여기에 보면 여기 있는 큐엑스라고 하는 게 사라지도록 대입하려면 삼밖에 없지. 이게 완전 제곱식이니까. 그게 문제야. 그래서 어떻게 가야 되냐면, 자, 잘 봐봐라. 여기 있는 b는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랑 같아. 그러면 주어진 식의 좌변을 다시 한번 써볼게. 자, x의 n승 곱하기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하고 쓸 수 있는 거 맞지? 자, 이거의 좌변만 쓴 거다, 쌤이. 그러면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얘는 삼 넣어서 영 되게 돼 있으니까, 그렇잖아? 얘는 삼을 넣어서 영이 되게 우리가 이 부분을 맞춰놨잖아. 그러므로 얘는 무조건 반드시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게 돼 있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게 돼 있어. 동의하지? 자, 그러면 옆에 있는 항은 뭐가 돼야 되겠니? 이거랑 곱해가지고 상수항이 일에 돼야 되니까 x 플러스 a 플러스 삼 하고 돼 있으면 되는 거 맞지? 실제로 전개해봐라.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해가지고 하면 이게 나온단다.
어떻노? 요 말 이해되나? 앞에 x n승은 건들지 않았죠? 됐냐? 자, 즉 이 녀석의 좌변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지. 첫 번째 조건식을 만족해야 되니까. 오케이? 자, 이제 그러면 자, 그, 이제 등식 하나를 여기서 찾을 수가 있다. 자, 요 식을 이제 두 번째 한 번 더 쓴다. 좌변은 x의 n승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더하기 a 더하기 삼이고요. 자, 우변은 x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qx 그리고 더하기 삼의 n승 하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지? 이해되지? 자, 그러면 이제 보면 알겠지만 이거는 무슨 식? 항등식이라니까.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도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남, 몫이라 해도 되고 요, 남, 요 빨간색 동그라미를 친 나머지 이것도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즉 따라서 x의 n승 곱하기 x 더하기 a 더하기 삼이랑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qx 더하기 삼의 n승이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얘들아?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무슨 식이야? 이것도 항등식이야. 이것도 항등식이야. 완전 항등식 천지죠. 자, 그러므로 또 여기다가 이제 새로운 항등식 나왔으니까 또 여기다 또 숫자 집어넣자. 넣을 거라고는 삼밖에 없잖아. 자, 삼 넣자. 삼 넣어봐라. 그러면 좌변은 삼의 n승 곱하기 요 삼이니까 a 더하기 육는 삼 넣으면 없어지죠. 삼의 n승이죠. 그럼 삼의 n승 날려버리고 나면 a 더하기 육이 일 돼야죠. 따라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오라는 걸 알 수 있지. A가 마이너스 오면 b는, b는 어떻게 구해? 아까 여기 있었지? A가 마이너스 오니까 십오에다가 마이너스 구 하면 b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 그죠? 십오에다 마이너스 구니까 플러스 육이죠. 내가 이게 이상하죠? 자, b는 플러스 육이죠. 됐어. 그럼 a는 마이너스 오고 b는 플러스 육이니까 자, 뭘 구하라고 돼 있더라? A 더하기 b를 구하라고 했지. A 더하기 b를 구하라 했으니까 따라서 정답은 얼마가 돼? a와 b를 더하면 일이죠. 됐냐 얘들아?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의 답이 되었다. 자, 이 문제는 자기가 이해가 될 때까지 한 줄 한 줄 셈이 풀이 따라가지고 꼭 자기가 써봐야 된다. 다른 문제집, 이거는 이 문제가 없는 문제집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 정도로 유명한 문제야. 어, 당연히 할 수 있어야 돼. 이미 할 수 있는 학생도 있을 거고. 자, 혹시라도 지금 잘 몰랐던 학생은 이제부터는 자기가 풀 수 있는 문제 이기, 어, 이어야만 돼. 오케이. 자, 그러면 이백이 도 끝. 자, 이백삼으로 갑니다. <coughs> 보자. 이백삼 번.
자, 문제도 또 살짝 읽어볼게. 자, 그림과 같이 사, 영 얕은 가면 지나는 직선 L이 있다. L이 있대. 어, 식 구하고 싶은 생각이 확 들지. 직선 L 위에 임의의 점 엑스와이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대. 뭐야? 이런 것들은 뻔하지 않냐? 처음에 해야 될 게 뭐겠어? X와 Y가 가지는 식이 존재해. 엑스와이는, 엑스와이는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은 특정한 식을 갖고 있다는 뜻이야. 그렇잖아. 그러면 자, 요 직선의 식, 자, 일 단계. 자, 직선의 식을 한번 써보자. 왜 이렇게 두껍노? 다시. 자, 글자 너무 두꺼워서. 자, 다시. 자, 직선의 식을 쓰자. 직선의 식. 자, 직선의 식은 뭐냐 이거? 얘들 기울기 얼마니? 네 칸, 두 칸. 네 칸 오른쪽으로 갔다가 두 칸 내려왔으니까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죠. 그 다음에 y절편 이니까 따라서 보기 좋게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죠. 됐어. 이게 직선의 식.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럼 이거를 만족하는 이 직선상에 놓여있는 모든 점이 이 식을 만족한대. 그냥 보면 엑스와이 항등식 같지만 y가 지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꼭 x로 표현이 될 수 있어. x와 y는 서로 얽혀 있어 얘들아. 그지? 자, 그래서 요 녀석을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지. 자, 이 번 가면 자, x에 관한 항등식을 뽑아낸다. 자, 대입해. X제곱 플러스 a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십육은 영. 자, 뭐 정리는 좀 이따 하면 되니까 이렇게 써놓은 이 식이, 이 식이 무슨 식이라고? 이 식이, 이 식이 무슨 식이라고? 이게 x의 항등식이라고. 이게 x의 항등식이라고. 됐어. 그러면 저 푸는 방법 뻔하지 않나? 자, 그 다음 거는 그냥, 그냥 편안하게 갑니다. 계산만 똑바로 하시면 돼요. 요 밑에 공간이 좀 좁아서 그냥 할까? 자, x제곱 플러스 a 곱하기 얼마야? 사분의 일 엑스제곱 두 개 곱하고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그 다음에 bx 더하기 십육 이꼴 영. 그러면 자, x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사분의 a 더하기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어, 바로 가자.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와 플러스 비엑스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사 에이 더하기 십육 이꼴 영 이래 되겠죠. 됐남요? 자, 그러면 이제 임마가 항등식이니까 여기서 항등식이 되기 위한 계수 조건을 끄집어내면 되죠. 앞에 있는 x 이 차의 계수 사분의 a와 일 더한 거는 오른쪽이 영이었잖아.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가 얼마야? 영이죠. 그 다음에 사 에이 플러스 십육도 영이죠.
됐남요? 이렇게 해서 답, 내, 답 내면 자, 사 에이 더하기 십육이 영이니까 a는 얼마니? 마이너스 사죠? 위의 식에서 어, 첫 번째 식 갖고 얻은 것도 똑같죠? 그러면 이제 b는 두 번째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니까 플러스 팔이야. 따라서 마이너스 팔이겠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사, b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네. 그지? 이해됨? 자, 그러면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란 사, 사, 십육이랑 팔, 팔, 육십사를 더하는 거니까 얼마냐? 답이, 답이 팔십 해가지고 답이 돼야 되겠네. 됐자? 요렇게 답이 되면 되겠다. 이해됐나? 뭐 이백삼 번은 괜찮죠? 음. 보자. 답이 맞나? 오케이. 자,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한 페이지 풀이는 다 했다. 자, 여기서 잠깐 끊을게. 자, 이백사 번에서 우리 다시 봅시다.